안녕하세요. F5디자인 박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F5디자인 김성원 실장입니다. 오늘은 평촌 30평형 신축 아파트를 새로 고침한 곳에 와 있습니다. 수납과 히든 포인트가 많은 스튜디오 같은 주방과 특별한 마감 포인트로 새로 고침한 평촌 현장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기 원래 모습이 생각이 안 나. 이곳은 현관인데 여기서 공사한 게 바닥 타일, 그 다음에 이 신발장 이 앞부분부터 해서 현관문까지 필름, 그 다음에 발판 필름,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드렸는데 이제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이 집의 분위기랑 이 현관 신발장이 되게 나쁘진 않아요. 잘 어우러져 있고 필름 작업을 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저희가 요거는 그대로 가고, 요거를 맞추기 위해 이제 이런 필름들을 제안을 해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좀 완성도 있는 tone and mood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하나 설명드릴 거는 이제 현관 대리석 발판인데요. 이 대리석 컬러들이 정상적인 색깔이 거의 없어요. 보면은 되게 까맣거나 좀 막 자주색? 그런 위주로 이제 눈에 좀 많이 띄게끔 만들어 놓으시는데, 이게 신발장을 철거하지 않는 상태에서 교체하기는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저희는 필름으로 제한을 드리고 있고, 몇 회 필름으로 해본 결과 상당히 괜찮아서 계속 제한을 드리고 있긴 한데요. 신발을 우리가 여기서 벗고 이쪽에 이제 맨발로 발을 디디기 때문에 기스나 오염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내용도 좀 참고해서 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욕실을 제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지금 현재 이 욕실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진한 베이지 톤의 타일을 좀 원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여러 가지 고민을 통해서 베이지 톤의 색깔들을 맞춰서 시공을 해드렸고요. 이게 너무 한 타일로만 심심하게 표현되지 않도록 이 전면부 젠다이 뒤쪽으로는 저희가 이제 질감이 있는 타일을 포인트로 선택을 해서 시공을 해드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질감 있는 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밑에 간접 조명이라던가 조명이 부딪혔을 때 좀 더 표현력 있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질감 있는 타일들을 선택을 해서 포인트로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능적으로 더 추가적인 부분이 이 젠다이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세면기 전까지 되어 있으실 텐데요. 여기 보시면은 욕조까지 젠다이를 연장을 하여서 올릴 수 있는 용품들을 더 비치를 하실 수 있는 공간들을 더 늘려드리게 됐어요. 보통 요즘에는 이제 코너 선반 같은 것들이 있으실 텐데, 코너 선반 같은 경우에는 물때 관리가 굉장히 불편하시죠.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타일로 접는 젠다이를 샤워 자리까지 또 연장하시는 걸 많이 찾고 있으시고요. 대신에 이제 젠다이를 연장을 하셨을 경우에는 요 샤워 수전의 수도가 벽에서부터 짧기 때문에 좀 더 연장을 하는 설비 공사가 조금은 추가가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지금 이렇게 욕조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이제 뭐 샤워볼 고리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깔끔하게 걸어서 정리하실 수 있게끔 센스 있게 이렇게 샤워볼 걸이 타입도 준비를 해드렸고요. 고객님께서 수납을 하시거나 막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고 이런 것들을 줄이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2단 수건 선반 이런 것들도 준비를 해드렸고, 뭐 옷봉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좋은 거 같은 경우에는 요 밑에 이제 신발걸이가 있으신데요. 이 신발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과 바닥의 높이가 안 나와서 신발이 계속 문을 열 때마다 걸리거나 또는 신발이 이렇게 축축하게 젖어 있는 것들이 싫어서 건조를 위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신발걸이 봉을 달아서 신발을 여기다가 차곡차곡 올려놓으시면은 문을 열 때 걸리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제 물기를 제거를 하면서 건조를 시킬 수 있을 때 굉장히 좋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간접 조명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로 작동을 하는 게 아니라 센서로 작동을 하게끔 만들어 드렸어요. 이 천장 안에 센서를 매립을 함으로써 이제 사람의 움직임을 포착을 해서 켜지게 될 건데요. 이제 방 같은 경우에 간단하게 손을 씻거나 소변을 볼 때 이제 불을 다 켜거나 그러지 않고 문만 열고 들어오시면은 요 조도만으로도 간단히 다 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를 해서 이 조명이 켜지게끔 설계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보실 경우에는 이렇게 환풍기, 요즘 많이들 찾으시죠? 힘펠 제품의 휴젠트 환풍기를 설치를 해드렸고요. 이 휴젠트 환풍기 같은 경우에는 샤워를 하시고 나와서 문을 열어놓고 환기를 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문을 못 열어놓을 경우에 그럴 때 이 휴젠트 환풍기를 통해서 이제 건조 기능 같은 것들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린 자녀가 있으실 때는 이제 한겨울에 좀 욕실 안에서 추운 공기 때문에 목욕시키기가 조금 위험하잖아요. 그럴 때 미리 열풍 기능을 틀어서 이 화장실 안의 온도를 좀 따뜻하게 맞추는데도 사용을 많이들 하고 계세요. 대표님, 양변기는 어떤 종류들이 있을까요?
양변기는 지금 이 현장에 보이시는 투피스, 물통이 큰 투피스라 그래서 얘 하나 얘 하나 이렇게 조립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진 가장 많이 보이시는 이런 양변기가 있을 거고, 얘보다 이제 물통 크기가 반만한 원피스 변기가 있을 거고, 요즘에는 물통도 없는 <clears throat> 직수형 tankless 양변기, 뭐 크게는 이제 이렇게 세 가지로 보고 있긴 한데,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이 투피스 양변기를 이제 주로 많이 쓰시고, tankless 같은 경우는 이제 수압이 약한 곳이나 연식이 오래된 곳들은 피해서 시공을 해주셔야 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양변기 자체는 물통이 안 보이니까 되게 깔끔하고 심플한 형태예요.
이번에는 세면기의 종류는 어떻게 될까요?
세면기 종류는 다양하지만 우리 이 욕실 크기에 맞춰서, 이 욕실 와이드에 맞춰서 세면기를 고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무조건 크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무조건 작다고 좋은 것도 아니지만, 세면기가 요즘에 많이 클 필요는 없는 형태라 요즘에 이쁜 제품들도 한 40cm 초중반에서 많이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게 줄어드는 만큼 욕조도 더 늘릴 수 있고, 혹은 이 사이사이마다의 구획을 조금 더 넓게 가져가서 관리하는데도 좀 편하게 가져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면기 사이즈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셋업할 때 이런 것들도 다 고민해서 제안을 드립니다.
마찬가지로 그럼 욕조 사이즈도 저희가 선택이 가능한가요?
욕조 사이즈는 5cm 단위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일단 어떤 아파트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는 이 가로가 75cm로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75cm에 이런 공간들이 빠지게 되니까 쓸 수 있는 면적은 좀 작아요. 그래서 아까 세면기랑 같이 말씀을 드린 건데, 세면기가 작아지면 얘를 조금 더 넓혀도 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주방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주방 설명드리기 앞서 여기에 있던 이 방 하나를 철거를 해서 주방을 넓게끔 만들어 드렸는데, 이 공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쪽에 보시면은 팬트리를 보여드릴 건데, 누오미 제품이고 600 사이즈의 팬트리 제품을 시공을 해드렸고, 이거를 장으로 쓰면 깊이는 물론 크겠지만 안에 있는 내용물들을 꺼내거나 보기가 좀 너무 힘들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팬트리로 이 공간들을 거의 다 제안을 해드렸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팬트리를 좀 즐겨서 제안을 드리는 편인데, 어차피 안에 있으면 수납이 많이 불편할 거라 차라리 이제 이렇게 잘 보이게끔 칸칸이 수납을 해놓고 꺼내서 쓰시는 게 뒷공간을 저는 버리는 것보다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생각해 보셔가지고 이렇게도 수납을 해 보시면 되게 좀 편하고 우아해 보일 것 같습니다. 이쪽은 오븐이랑 서랍을 다 시공을 해드렸고, 뭐 이런 부분들도 여다지보다 서랍이 들어가면은 뺐을 때 이제 전체적으로 내용물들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서랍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홈바 공간인데, 홈바에는 지금 보시면 콘센트 당연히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명, 이 조명이 꼭 필요한데 요게 이제 이렇게 터치를 하면 불이 들어오게끔 돼 있고, 쭉 누르고 있으면 밝아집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게 되면 다시 어두워지고, 한번 다시 누르게 되면 조명이 꺼지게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기존에 있던 냉장고를 저희가 제안한 도어 모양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이쪽에다가 설계를 했고요. 이쪽은 창문이 있었던 부분인데 저희 도어 라인이랑 일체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접이식으로 제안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원하실 때는 개방해 놓고 창문을 쓰실 수 있도록 제안을 드렸고요. 원래 여기는 이제 이 공간까지는 방으로 되어 있었던 공간인 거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이제 키 큰 수납장으로 저희가 제안을 드렸고, 여기도 창문이 있는데 이 창문들은 다 쓰고 싶어 하셔서 이렇게 밀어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제안을 드려서 안에 있는 창문과 여기에 약간의 보조 주방 개념으로도 쓰실 수 있게끔 제안을 드렸습니다. 평소에 쓰실 때 이렇게 쓰시다가 이렇게 닫아주시면 감쪽같이 이제 가구장처럼 이제 시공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큰 냉장고가 한 대 들어갔고, 여기는 이제 냉장고를 붙여서 쓰는 개념이 아니라 한 대는 홈바 쪽, 한 대는 메인 냉장고는 지금 아일랜드 뒤편으로 놓아서 쓰실 수 있도록 위치를 잡아 드렸습니다. 또 여기에는 이제 45cm짜리 노오미 팬트리장이 또 들어가 있고, 아까 보셨던 팬트리와 사이즈만 다르고 같은 규격의 팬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깊이 있는 것들을 꺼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좀 보실 수 있게끔 이 팬트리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집은 처음 오면 창문 위치나 이런 것들을 잘 모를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도 세탁실 나가는 출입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가서 이제 세탁실 들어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위쪽도 마찬가지로 가구 도어로 제안을 해드렸고, 또 이제 여기가 마지막 300짜리 팬트리인데 이런 식으로 칸칸이 구성이 돼 있고, 원래는 이제 좌우측으로 움직일 수가 있긴 하지만 여기서 빼서 이쪽에서 꺼내서 바로바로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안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아일랜드인데 후드 일체형 인덕션으로 세팅을 해드렸고, 장점은 위쪽에 후드가 없기 때문에 바로 전면에 있는 거실을 가리는 거 없이 좀 볼 수가 있고, 또 여기는 그 거실 창 쪽으로 또 view가 좋기 때문에 가리는 거 없이 후드 일체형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단점도 있기 마련이겠지만 단점은 이제 탄소 필터를 좀 갈아 주셔야 되는 점, 그 정도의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걸 저는 감수하더라도 이런 후드 일체형 인덕션 이런 제품을 좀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충분한 조리대를 만들어 드린 뒤에 자, 이렇게 싱크 볼 자리에 왔는데, 예전에 한스그로의 수전으로 이런 제품이 나왔었는데 사실 가격대가 좀 부담이었는데 이번에 나온 거는 여기 가격대가 좀 저렴하게 나온 가성비 있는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나오고 직수 분사가 다 가능한 제품으로 나와서 요즘에 많이들 이용하고 계십니다, 이 제품을. 그리고 여기에 상판은 이제 세라믹으로 전체적으로 시공을 해드렸고, 도어 색상이랑 상판이랑 요것도 tone and mood 좀 맞춰서 제안을 드렸습니다. 이쪽 측면은 같은 세라믹 재질로 고급스럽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아쉽지 않게 이제 콘센트 여기다 제작을 해서 넣어 드렸고요. 이 뒤쪽도 지금 보시면 수납이 상당한데, 자, 이 아일랜드의 길이는 3600에 1100 정도 사이즈로 이제 제작을 해드렸는데, 3600에 1100이다 보니까 싱크 볼 들어간 나머지 공간들을 또 다 수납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서랍으로 제작을 해드렸고, 서랍이 총 12개, 12개가 다 내부도 넓고 깊은 형태의 수납이라 여기도 수납이 만만치 않게 아일랜드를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는 마그네틱과 매립 조명, 멀티 매립 조명으로 표현을 해드렸는데, 이 조명의 장점은 내가 원하는 대로 위치를 좀 변경해서 내 분위기에 맞춰서 좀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이 블랙 라인이 조금 눈에 많이 보이시는 분들은 화이트 제품도 있으니까 화이트 제품 사용해서 이런 느낌으로 표현을 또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텝 도어, 무걸레 바지, 그리고 이제 9mm 문선과 같은 조금 특별한 마감으로 마감을 해놓은 거실 복도 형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기존에 있는 헤더를 철거를 하고 이렇게 스텝 도어 형태로 문의 방식을 바꾸게 되었고요. 필름으로 벽체를 마감을 하면서 저희만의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마감을 해드렸는데요. 단순히 코너 부분에 있어서 그냥 꺾어서 필름을 마감을 하는 방법이 아니라 타일이라던가 어떤 세라믹 제품들에 대한 그 코너 졸리컷을 좀 활용을 해서 필름도 역시 이렇게 졸리컷 형태로 마감을 해드리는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필름의 장점이죠. 위에 있는 천정의 몰딩이나 바닥의 걸레바지 이런 것들을 무걸레바지 무몰딩을 시공할 수 있게끔 이제 필름들을 많이 선택들을 하고 계시고요. 전반적으로 따뜻한 베이지 톤의 느낌을 잘 살려서 시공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쭉 따라오시게 되시면은 벽지로 마감을 해드렸는데, 벽지 같은 경우에는 LG 제품의 디아망 제품으로 마감을 해드리게 되었고요. 지금 보시면은 필름 부분에 무걸레 바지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바닥에 보시면은 도배 부분에도 걸레바지가 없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축과 같은 이 석고보드 깨끗한 단면이 나오는 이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아망 벽지를 이용을 해서 조금 두툼하게 입혀주고 밑에를 무걸레 바지로 시공을 하셔도 깨끗한 마감과 그리고 디아망이 조금 두껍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내구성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9mm 문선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보통의 9mm 문선 마감 방법은 이 벽체에서부터 이 문선의 틀을 약 걸레바지 두께만큼 앞으로 돌출을 시키고 마감을 하는 방법인데요. 저희가 디아망으로 무걸레바지 시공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 걸레바지의 두께만큼 튀어나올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선과 면을 정리를 한다라는 컨셉으로 벽면과 문선의 끝 마감을 1대1로 맞추어서 이것조차도 디테일하게 마감을 해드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텝 도어를 따라서 오시게 되시면은 전반적으로 이 면들이 어떤 돌출이라던가 들어가는 형태가 아니라 다 이쁘게 정돈이 되는 이런 디테일까지 챙겨드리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스위치와 조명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요즘 너무 많이들 사랑하고 계시는 이 융스위치, 구축 같은 콘크리트 벽면에는 막 벽을 파내고 이런 작업들이 많이 필요한 반면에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스터드 비내력 벽체가 거의 대부분이세요. 그래서 이제 간단한 타공을 통해서 이렇게 융스위치라던가 융콘센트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셨고, 마찬가지로 거실에도 월 패드와 함께 너무 올드했던 기존의 스위치를 제거를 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융스위치 및 하단에 융 콘센트까지 설치를 도와드리게 되었는데요. 융 콘센트 이렇게 커버형이세요. 어린 자녀라던가 이런 위험성을 막아줄 수 있게끔 이렇게 융커버형 콘센트도 나오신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거실이나 복도 전반적으로 2인치 조명을 활용을 해서 조명 설계를 도와드리게 되었는데요. 요즘 신축 아파트에 많은 의뢰를 해주시고 계시는 거실의 간접 등박스를 조성을 하게 되었고요. 이 거실 간접 등박스 같은 경우가 가장 큰 메인 조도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운라이트는 필요로 인해서 이제 조명을 켜서 사용하시게끔 스위치를 나눠 드렸고요. 손님들이 오실 경우에는 이렇게 커튼 간접, 메인 조명, 그리고 이렇게 복도 등까지 켜서 환한 조도를 이용하실 수 있게끔 설계를 도와드렸어요. 등박스를 보시게 되시면은 직사각형보다는 끝부분을 곡선형으로 마감을 하게 되었고, 따로 몰딩을 돌려서 도배지로 마감을 해드리면서 미니멀한 느낌을 가져가실 수 있게끔 이런 디테일도 챙겨드렸습니다. 자, 여기 전반적으로 타일 바닥재를 보시게 되시면 신축 아파트 옵션으로 진짜 타일, 포세린 타일을 선택을 해주셨는데요. 너무 올드하지 않고 요즘 트렌드에 맞는 좀 따뜻한 느낌의 타일이세요. 그래서 이거를 다 철거를 하고 교체를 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아까운 자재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타일에 맞춰서 전반적인 색톤, 싱크대부터 필름 색깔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맞춰서 고객님께 제안을 도와드렸고요. 깔끔하게 보수 마감까지 해드린 현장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 새로 고침한 평촌의 신축 아파트 리뷰를 마쳤습니다. F5만의 새로 고침 현장 다들 어떻게 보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